네, 저희는 우리 동네에 있는 빵 공장에 왔어요. 여기 빵 공장인데 여기서 빵 생지 같은 거를 판대요. 엄청 저렴하게 판대요. 그래서 한번 빵을 사러 한번 와봤습니다. 이 동네에서는 꽤나 유명한 그런 샵이더라고요. 예, 진짜 큰 공장이에요. 공장인데 그 앞에서 이렇게 일반 사람들한테도 빵을 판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파킨세이브나 뉴월드에서 그대로 팔고 있는 과자들이었어요. 거의 한 5불, 6불 정도 했는데 1달러까지 이렇게 팔고 있었어요. 정말 저렴하게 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거는 크로와상 생지인데요. 이거는 되게 유명해요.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거의 꼭 사야 되는 필수품이에요. 정말 맛있고 양도 많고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케이크들도 있었는데 케이크들도 시중 슈퍼에 비해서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진짜 맛있는 케이크였는데 한 4불 정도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뉴질랜드에서 많이 파는 이런 파이들인데 파이도 되게 양이 많은데 15불밖에 안 했어요. 요런 거는 소세지 롤이고요. 여기 이렇게 파이나 냉동식품 등 여러 가지 제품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엄마 집에 언제 가?
야, 이거 너무, 너무 싸다. 글루텐 프리. 우와. 오. 야, 진짜.
엄마, 우리 저번에 이거 먹어봤잖아.
맞아. 이거 하나 사자, 여보. 이거 뭔지? 오트 크래커.
내가 먹고 싶은 것도 100개야.
이거 봐.
어, 그거 하나 사. 이런 게 원래는 4불이네, 그치? 앉아.
군것질을 아주 좋아하는 효은맘이 새로 찾은 이 hot place는 이제 저의 최애 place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뭐 화려하진 않지만 아주 가성비 좋은 빵들과 과자들이 많은 공간이었어요. 다음으로 우리가 간 공장은 고기를 납품하는 공장 같았어요. 이 밑에 층에서는 고기를 팔기도 했는데 정말 현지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정말 많이 사가서 고기를 진짜 여러 팩 사갔는데 확실히 고기도 많이 신선하고 일반 마트에 비해서 고기도 좀 많이 쌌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팩에 포장된 고기를 많이 사왔어요. 뉴월드 같은 곳은 정말 깔끔하고 정말 고기도 되게 좋아 보이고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 파크앤세이브보다. 그런데 여기가 가격도 좀 저렴한 것 같고 고기도 되게 진짜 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골고루 좀 사다 먹었습니다. 아마 인버카길에서 고기가 가장 저렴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덩어리 고기도 있는데 저는 아직 덩어리를 잘 손질할 줄은 몰라서 그냥 팩에 들은 거를 사서 구워 먹었어요. 근데 여기 베이컨이 정말 쌌어요. 베이컨하고 햄이 진짜 싸가지고 저희는 사다 놓은 게 있어서 사지는 않았는데 다음번에 왔을 때는 꼭 구매해보고 싶었습니다. 인버카길이 시골 마을인데 참 이렇게 조금 조그만 샵들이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작은 마을이고 작은 도시고 화려하지 않은 도시지만 정말 사람 냄새 나고 저는 살수록 더 인버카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인버카길에 있는 소소한 곳을 찾는 것이 정말 저에게는 요즘에 소소한 재미입니다. <laughs> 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